11월에 손해보험에 재밌는 내용들이 많습니다. 간단히 보겠습니다. 메리츠에서 2대 주요 치료비가 아주 강력하게 나왔어요. 기존의 2대 주요 치료비가 급여, 비급여에서 정액 2억, 비례 3억, 5억이 나왔습니다. 순환계 주요 치료비가 새로 나왔는데요. 요양병원이 1억이 추가됐습니다. 총 4억이 나오는데 모든 병원 3억, 요양병원 1억 해서 총 합쳐서 9억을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2대 주요 치료비와 순환계 주요 치료비를 비교를 해볼 텐데요. 기존의 2대 주요 치료비는 뇌 10개, 심장 6개, 16개를 보상을 해요. 근데 순환계 치료비는 순환계가 36개가 보태져서 총 52개가 보상이 됩니다. 그리고 2대 주요 치료비는 종합병원만 되고 순환계는 모든 병원이 되고, 2대 주요 치료비는 수술 혈전용의 중환자실만 되고 순환계는 모든 치료가 됩니다. 2대 주요 치료는 그 대신에 급여 비급여가 되고 순환계는 급여만 됩니다. 2대 주요 치료비가 급여 비급여에서 정액 2억, 비례 3억, 5억이 나옵니다. 그리고 순환계는 모든 병원 3억, 요양병원 1억 해서 4억, 그래서 5억, 4억에서 9억이 나옵니다. 타사는 급여 비급여 5억, 2대 질환밖에 없죠. 순환계를 메리츠가 출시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3대 주요 치료비, 그래서 암, 뇌, 허, 부정맥 21억이 보상이 되는데요. 기존의 암 주요 치료비에다가 이번에 새로 만든 순환계를 더하는 겁니다. 그래서 암 주요 치료비가 2천씩 10년에서 2억, 그리고 1억 5천씩 10년에서 15억에서 17억을 받고요. 순환계가 요양병원 제외 3천씩 10년 3억, 요양병원 1000씩 10년 1억에서 4억 해서 총 21억의 보상을 받을 수가 있어요. 보험료는 남자가 34,000원, 여자가 41,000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뇌출혈 치료비 보상 사례를 보면 뇌출혈로 급여 60만 8천원, 2회 50만 7천원을 받았을 때 2대 주요 치료비는 급여 비급여를 더하기 때문에 110만 원이고, 순환계 질환은 급여만 되니까 이걸 다 진찰, 입원, 수사, 검사, 식사 뭐 해서 135만 원이 나옵니다. 순환계는 100만 원 초과해서 100만 원, 2대 주요는 정액에서 2천만 원, 비례형 100만 원 이상 100만 원에서 2200만 원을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2대 주요 치료비가 내 맘대로 플랜을 할 수가 있는데요. 4억 플랜이 있습니다. 저가형, 순환계 질환, 뇌허, 부정맥, 순환계 질환, 요양병원 제외 3천씩 10번 3억, 요양병원 1천만 원씩 10번 1억에서 4억짜리가 저가형이고요. 실속형은 여기에다 2대 주요 치료비 3천씩 10번 3억을 더하면 총 7억을 보상받는 거고요. 고급형 9억은 여기에 2대 질환 주요 치료비 그 전에 있던 거 2천만 원씩 10년에서 2억에서 총 9억을 받는 플랜 세 가지를 내 맘대로 설계할 수가 있습니다. 요양병원 같은 경우는 2대 주요 치료비는 안 되죠. 수술 혈전용의 중환자밖에 안 되니까. 순환계는 모든 병원 모든 치료가 되니까 1122만 원이 나왔다면 1천만 원 이상 단계 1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일당이 하루 일당 60만 원하고 간병인 20만 원, 하루 일당 80만 원을 받는 상품으로 꿀조합을 합니다. 그러면 50세 남자가 22,000원, 60세 남자가 25,000원 밖에 하지 않습니다. 현대에서 베타다 사용권 6개월이 나왔는데요. 운전자 보험이 3년간 사고가 없으면 29% 할인해줘요. 1년 사고가 없는 상태에서 보험을 가입하고 가입한 이후 2년이 사고가 없으면 그것도 3년으로 인정해서 29% 할인해 줍니다. 운전자 보험도 무사고 할인이 있다. 현대에서 골프보험이 좀 비싼데요. 최저보험료를 3만원에서 1만원으로 낮췄습니다. 1만원에 저렴하게 대중화된 골프를 이용할 수가 있고요. 홀인원 300만원, 알바트로스 300만원, 골프용품 300만원 해도 남성이 40대, 50대, 60대가 다 12,000원대 밖에 하지 않습니다. 삼성에서 운전자 보험이 파격 출시를 했는데요. 그 전에 운전자 보험은 10월까지 교통사고 처리지원금 합의금 50%와 공탁금 50%, 변호사비 50%를 절반밖에 선지급을 하지 않았어요. 이번 달부터는 변경 후부터는 교통사고 처리지원금의 공탁금을 100% 줍니다. 변호사 선임비용도 100% 줍니다. 선지급으로 100% 줘서 내가 부담하지 않고 보험을 활용할 수 있다. KB에서도 역시 2대 질환 치료비가 나왔어요. 메리츠하고 거의 같은데요. 보장 범위, 모든 병원, 치료 범위, 모든 치료 다 나오는데 메리츠하고 틀린 건 딱 세 가지입니다. 메리츠는 최저보험료가 15,000원이고 KB는 10,000원이에요. 싼 대신에 단점은 KB는 약제비가 보상이 안 되고 메리츠는 돼요. KB는 보건소 약국이 제외되어 있는데 메리츠는 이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요거만 다르고 특정 순환계의 치료지원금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KB가 장점은 호르몬 치료인데요. 여성이 유방암 치료를 하면 10년 동안 타목시펜을 치료를 받아야 되죠. 그거에 대해서 타사는 면책인데 KB만 호르몬 치료에서 보상을 해준다. 장점이 있습니다. 운전자보험 급발진 사고. 요즘 급발진 사고가 굉장히 이슈인데요. KB에서 급발진 사고가 나면 변호사비를 500만 원을 선지급해주는 처음 만들었어요. 그전에는 급발진 사고는 12대 중과실이 아니기 때문에 변호사비 선지급에 해당이 안 됐는데 급발진도 변호사비 선지급으로 대응을 해서 억울한 일을 없앨 수가 있습니다. 한화에서 여성전용 보험회사인데요. 첫 번째 아이를 출산하면 700만원, 두 번째 아이를 출산하면 1100만원까지 지원을 해줍니다. 갑상선 수술이 납입면제가 되고 출산 후 1년 동안 납입면제와 120만원, 출산 후 1년 동안 납입면제 110만원의 효과가 있습니다.
롯데에서 1인실과 일당 플랜이 있는데요. 1인실이 60만원이죠. 2, 3인실이 10만원입니다. 4, 5인실이 10만원입니다. 보험료는 40대 7천원, 50대 만원밖에 하지 않습니다. 상급병실 1인실 30일 입원하면 1,800만원이 나와요. 2, 3인실 30일 입원하면 300만원이 나오고 4, 5인실 30일 300만원이 나옵니다. 보험료 만원대로 이걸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흥국에서 질병수술비 100만원, 올리스크 100만원, 특정사대 수술비 100만원, 종합병원 50만원, 상급병원 200만원에서 450만원의 질병수술비를 가입할 수가 있습니다. 30세 23,000원 밖에, 40세 역시 2만원대 밖에 하지 않습니다. 한손해보험 하나, 한화가 아니고 하나는 상질치 급여치료지원금이 아주 강점이 있는데요. 상질치는 내가 낸 돈에 대해서 실손에서 보상하지 않는 거를 급여에 대해서 줍니다. 실손에서 이 모든 게 급여가 나와도 면책이죠. 치과, 한방, 정신, 임신, 선천, 호르몬 이게 다 실손에서는 면책이지만 상질치에서는 급여에 대해서는 보상을 해줍니다. 100만원서부터요. 실손 대치용, 실손의 보완용으로 필요합니다.